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총정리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이 마지막 시간인데 시험에 나올 거 그거만 탁 찍고서 어, 간단하게 해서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 이제 육백십오 쪽이죠. 한국의 미래와 대응 과제인데, 자, 국가 경쟁력 강화와 국제적 협력 증대라는 타이틀입니다. 일 번의 경쟁과 협력 시대, 어, 요 타이틀만 이해하시면 되죠. 어차피 뭐 여러 사람이 살기 때문에 여러 국가가 존재하기 때문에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협력도 동시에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번 국제 경쟁력 강화 방안, 요건 좀 별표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가로 일, 이, 삼, 사, 오 번 쭉 나와 있죠. 요건 뭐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삼 번 국제협력의 증대, 어, 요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읽어보시면 되겠고, 육백십육 쪽에 넘어가셔서 평등하고 평화로운 사회에서 사회복지의 필요성에서, 예, 가로 일, 이 번 여러분들 편안하게 읽어보시고 가로 삼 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회통합의 실현, 고소득층이 복지비용을 부담하는 것은 정의를 위한 사회적 의무라고 하는 거 말이죠. 예. 결국 우리가 부를 축적한다는 것은 예, 보이게 또는 보이지 않게 여러분들의 협조 속에서 내가 부를 축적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살표등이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이 적어야 사회가 안정되고 사회통합이 멋지게 실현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사회복지정책의 방향, 가로 일 번의 기본 방향, 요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읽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 내용, 가로 이 번의 내용 있잖아요. 그거 같이 읽어봅시다. 사회보장제도 확대 실시, 공정한 경쟁과 분배의 경제구조 확립, 지속 가능한 개발을 추진하자. 예, 요건 좀 표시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삼 번의 생산자 복지 있죠. 이건 왕별입니다. 왕별. 네. 장점! 어떤 병을 방지해서 경제의 효율성과 성장성을 높일 수 있다고요? 복지병이죠. 과거에는 말이죠. 국가가 무조건 그냥 복지에 신경 썼습니다. 요즘은 무조건 지원 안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노력하는 사람한테 주는 겁니다. 예? 예? 가능성이 있는 사람한테 주는지 그냥 뭐, 뭐, 그까이까 뭐 국가가 줬는데 뭐 대충 뭐 그냥 주는 걸로 먹고 살 이러, 이러, 이렇게 오히려 국가 발전을 저해하는 겁니다. 예. 노력을 하는 사람한테 준다. 그게 바로 생산적 복지입니다. 복지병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번 복지 수혜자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복지 수혜자가 노동을 통해서 가치를 창출하면 사회의 부담도 줄어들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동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국가가 지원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복지 수혜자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됨에 따라서 자존심과 자신감을 갖게 되겠죠. 아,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어? 국가가 지렛대 역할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아, 내가 일하고 있으니까 국가가 지원해주는구나. 자존심 이거 상하겠습니까? 오히려 더 힘을 얻겠죠. 예. 한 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백십칠 쪽으로 오셨습니다. 단점.
어, 경제적 사회적 형평성이 에, 저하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 왜냐하면 이제 가진 자들 쪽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네요. 요건 다 찌워버렸어요. 찌워버렸어요. 이거는 어, 장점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예, 인쇄가 잘못된 겁니다. 동그라미 이 번 완전히 다 찌워버렸어요. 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동그라미 다 찌워버렸어요. 그 다음에 가로 삼 번에 이제 대상자, 일할 수 있는 사람과 일할 수 없는 사람. 예, 요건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되겠죠. 일할 수 있는 사람은 뭡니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나 일할 수 없는 안타까운 분들 계십니다. 예, 장애자 되시는 분들, 또 노약자, 아, 이분들한테는 기본적인 재화 서비스를 어떻게 합니까? 무상으로 지원을 해 드려야 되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민족의 평화적 통일로 넘어오셔서 통일의 필요성. 이건 통일의 필요성은 정말로 필요한 얘기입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민족의 오랜 염원이요, 세계 평화에 기여하면서 우리가 통일하는 것만, 남북 통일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나라 국력 신장 및 국제적 위상을 제고 높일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밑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방법도 중요합니다. 평화적으로 해야 되고, 주체적으로 해야 되고, 특히 후반부가 너무 중요하다. 후반부는 아주 빨간 걸로 후드로 패버리세요. 민족의 동질성입니다. 이질화되어 있는 거 많지 않습니까? 동질성을 회복을 위한 그런 통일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삼 번에 가서 통일을 준비, 통일을 위한 준비가 있죠. 경제적 교류의 활성화라든지, 에, 이 북한에 대한 관용의 정신, 에, 이런 것들. 에, 사실 뭐 각각 여러분들 밑줄 해놓으시고 경제 교류의 활성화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 또 북한에 대한 관용의 정신 뭐가 있느냐, 요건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되겠죠. 에, 결국 이제 육백십팔 쪽으로 오셔가지고서 통일의 궁극 목적, 우리 한민족 전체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육백십구 쪽으로 오셔서 제삼 장 미래사회의 전망과 대응에서, 자, 미래를 예측한다 해서 의, 목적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고, 삼 번 기법 나와 있죠. 완결하셔야 됩니다. 완결. 추세 외사법, 시나리오법, 전문가 합의법, 모의실험법. 어떤 양반이 나올지 모릅니다. 이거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추세 외산법, 외사법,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료를 다 모아놨을 때 그 추세를 발견해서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추세, 추세를 예측해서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시나리오. 예, 시, 여러 미래의 이 모습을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작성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문가 합의법, 전문가들이 미래에 대한 전망을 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에, 그 다음에 이제 모의실험법, 모형을 이용해서 컴퓨터 자료에 입력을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네 덩어리 법 중에서 추사 외사법하고 전문가 합의법, 여기다 초점을 좀 맞춰드리겠습니다. 예.
다 신경 써야 됩니다. 그 두 덩어리 추상회사법하고 전병합의거 여기다 에, 찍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미래사회의 변화에서 에, 세계화 지, 지역주의화 앞에서 얘기했던 겁니다. 이 세계화는 꼭 신경 써야 됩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예, 별표 해놓으세요. 국가 간의 상호 의존성이 높아지고 국경의 의미가 어떻게 된다? 약화된다. 예, 싸잡아서 밑줄 하시고 넘어오셔서 자, 국가 분쟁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 밑줄. 가로 삼 번 분쟁 조절 기구 및 예, 협력 기구가 증가되고 있다. 밑줄. 그 다음에 가로 사 번 경제 블록과 지역 경제 블록과 이거 중요하죠. 우리가 전 시간에 얘기했었습니다. 예, 에이펙, 예, 이유, 예, 나프타, 예, 그 다음에 아세안, 그 네덩어리 말이죠. 그 묶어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국 실리 위주의 국가교류가 심화되고 있다는 거, 그것도 밑줄 후드로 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에 정보화 사회란 사회 변화. 아유, 이 정보화도 분명히 시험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별표 놓으시고, 첫째, 경제 변화. 경제 변화에서 뭡니까? 후반부 밑줄 하세요. 정보 격차로 인해서 계층 간 갈등과 소득의 양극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밑줄. 그 다음에 정치 변화. 직접민주주의가 가능해지면서 민주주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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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또 뭡니까? 정보 독점 통제로 인해서 사생활 침해, 민주주의 역행, 정치 혼란이라고 하는 단점도 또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장단점. 그 다음에 사회 변화. 수평적 인간, 수평적이라고 하는 거 밑줄. 또 개인주의와 밑줄. 인간소외 현상과 익명성에서 사이버 문제가 증가한다는 거 밑줄. 예, 이 정보사회 분명히 시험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저출산 및 고령화 시대. 오늘날 우리 사회를 그대로 반영하는 얘기 아닙니까? 이런 것도 신경 써요. 저출산 밑줄, 고령화 밑줄, 재정 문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 미래사회에 대응. 우리 사회에 잘못된 관행이 있습니다. 잘못된 관행. 우리 사회에 잘못된 관행. 그것도 다 밑줄 해놓으시고 넘어오셔서 육백이십일 쪽 원인 일, 이, 삼, 사 번. 이 원인을 좀 별표해 놓으시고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사회, 정치, 경제, 사회면 쭉 나와 있죠. 편안하게 읽어보시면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가로 삼 번에 와서 개선 방안, 개선 방안 별표하시고 부정부패를 용인하지 않고 사회정의를 실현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갖고 밑줄 하셔야 됩니다. 현실에 적합하고 사회정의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정책을 마련해야 된단 말이죠. 일, 이 번 꼭 개선 방안 신경 쓰고. 그 다음에 미래사회의 대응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상대주의적 태도 별표 부탁드립니다. 배타적 폐쇄 사고를 피하고 밑줄 부탁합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상대의 입장에서 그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국가 간 연대 및 협력 강화, 이것도 필요하죠. 왜? 오늘날 글로벌 세계화 시대 아닙니까? 예, 국가 간의 사회 의존성이 심화되는 이건 세계화 시대 속에서 국가 간의 연대 및 협력을 당연히 강화해 나가야 되겠다 말이죠. 예. 에, 그 다음에 마지막 장에 오셔서 육백이십이 쪽 있지요. 올바른 가치관 확립 편안히 읽어보시고, 기술발전 선도도 밑줄 저 읽어보시고 편안하게. 에, 특히 기술발전 선도에서는 고부가가, 고부가가치, 예, 부가가치가 높은 거, 음? 그 산업에 대한 신기술 개발 투자, 이거 필요하다고 하는 거, 그거 하나 좀, 좀 밑줄에서 띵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불안 해소, 요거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에, 마지막까지 에, 같이 협조하면서 최선을 다해온 여러분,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에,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